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오늘은 이랑뜨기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자 밑부분에도 쓰이고요. 그리고 바구니 뜰 때 바구니 보시면은 각진 모양을 낼 때도 쓰입니다. 이랑뜨기는 따로 기술이 필요한 게 아니라 코를 양쪽에 있는 사슬 중에 한쪽만 잡아서 하는 거거든요. 크게 어려움은 없으실 거고요. 코를 어떻게 잡는지를 잘 보시고 따라 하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랑뜨기를 하기 위해서 사슬뜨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바늘을 실에 등을 대고 한 바퀴 돌려주고요. 꼬임 있는 밑부분을 잡고 다시 한번 코바늘 등을 실에 기댄 후 걸어와 빼줍니다. 사슬뜨기 하나가 되었고요. 여기서부터 공간을 넉넉하게 두시고 실을 걸어와서 2개, 3개, 4개, 5, 6, 7, 8, 9, 10, 10개를 해줍니다. 오늘은 짧은뜨기로 한번 이랑뜨기를 해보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짧은뜨기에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코에 넣는데요. 이랑뜨기는 보시면은 이 사슬 두 개 중에 이렇게 보고 뜨는데 위쪽에 있는, 밑에가 아닌 위쪽에 있는 코를 잡고 하나만 잡고 뜨는 겁니다. 뒤에 코산을 잡지도 않아요. 코산을 잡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딱 하나만 주워서 뜹니다. 내 쪽이 아닌 바깥쪽, 나와 먼 쪽. 지금 화면으로 보면은 여기가 밑에 쪽이고 여기가 위잖아요. 위에 있는 실 하나만을 뺍니다. 그리고 실을 걸어와서 고리 두 개 됐을 때 한 번 더 걸어와 빼줍니다.
우리가 짧은뜨기, 평면뜨기 할 때도 이렇게 하나만 코를 줍고 한 적이 있거든요. 이 하나만 주울 수도 있고 뒤에 코산을 하나 주울 수도 있고 이 앞으로 넣어서 두 개를 주울 수도 있는데, 이랑뜨기는 이 둘 중에 하나, 둘, 코산까지 세 개 중에는 위쪽에 있는 코 하나만 주워서 실을 걸어와 뜨면 됩니다. 반복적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쪽에 있는 실 하나를 걸고 실을 걸어오고 고리가 두 개 되었을 때 다시 실을 걸어와 넣어줍니다. 두 개를 다 빼주고요. 다시 코 중에 하나만 위쪽에 있는 본인 쪽이 아닌 바깥쪽에 있는 코 하나만 잡아서 실을 걸어오고 코가 두 개 되었을 때 두 개 다 빼줍니다. 실을 걸어오고 빼주고, 짧은뜨기와 다 또 동일한데 코를 하나만 줍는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코는 내 쪽이 아닌 바깥쪽에 있는 하나만 주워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코 하나 걸고 실을 하나 빼오고 다시 고리 두 개를 빼줍니다. 마지막도 내 쪽이 아닌 바깥쪽에 있는 코를 잡고 실을 걸어와서 짧은뜨기. 두 번째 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짧은뜨기의 기둥코인 사슬뜨기 하나를 해줍니다. 단을 올리고 나서 이제 처음에 넣을 때는 기둥코고 첫 코에 넣을 때 이렇게 두 개를 걸어서 했습니다. 하지만 이랑뜨기는 처음 단 뜰 때와 동일하게 이 사슬 체인 중 내 쪽이 아닌 바깥쪽에 하나만 잡아서 뜨개질을 하면 됩니다. 이랑뜨기 할 때는 조금 이렇게 젖혀서 뜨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위에서 보면은 코가 보이는데요. 가운데를 넣고 위쪽으로 살짝 올리면은 코 하나가 잡힙니다. 하나만 잡고 실을 걸어와서 고리 두 개 되었을 때 두 개 다 빼주면 됩니다.
여기에서 보면은 이쪽이 하나거든요. 이렇게 살짝 돌리시면은 사슬 체인이 보이고요. 가운데 쪽에 넣어서 위쪽으로 살짝만 올려주면 됩니다. 올려서 하나만 빼오고 다시 두 개를 빼옵니다. 편물을 완전히 이쪽 편에서 보면은 코를 찾기가 어렵습니다. 살짝 위로 올려 보면은 위에서 밑으로 보면은 코가 보이거든요. 이렇게 가운데 넣어서 위쪽으로 코바늘을 올려주면은 되고요. 실을 걸어와서 실 두 개를 빼줍니다. 이렇게 단을 다 뜨다 보면은 위쪽에서 보면은 이쪽 안 잡았던 반쪽이 튀어나와 보입니다. 그리고 코를 잡고 뜬 쪽이 안으로 들어가서 있는 것처럼 보이고요. 이게 반복되면은 이렇게 굴곡이 있는 모양이 되는 거죠. 밑에서 보면은 하나는 위로 하나는 밑으로, 다음에는 하나는 위로 하나는 밑으로, 이런 식으로 굴곡이 생깁니다. 세 단까지 한번 떠보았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보이시죠? 이 모양 때문에 신축성이 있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털실모자 밑부분에 이렇게 띠로 많이 쓰이고요. 헤어밴드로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헤어밴드 밑부분을 쓰고 윗부분에 또 모양을 내도 되고요. 아니면은 단순하게 이렇게 쭉 떠서 끝부분만 연결을 해줘서 헤어밴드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오늘 이랑뜨기는 여기까지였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